잠언 말씀 여행 삼십육 일차예요. 네 마음에 바른 길을 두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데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바른 길을 두는 하루가 되길 바래요. 네가 높은 관리와 함께 식사를 할 때 네 앞에 무엇이 있는지 잘 보아라. 식욕이 일어나거든 네 목에 칼을 들이대라. 그의 진미를 탐하지 마라. 그것은 사람을 속인다. 부자가 되려다 건강을 해친다. 분수에 맞게 사는 지혜를 배워라. 아무리 재물에 눈독을 들여도 재물은 날개가 달린 독수리처럼 창공으로 훨훨 날아가 버릴 것이다. 구두쇠의 음식은 먹지 말고 그의 진수성찬을 탐하지 마라. 그런 사람은 속으로 저것이 얼마인데 하고 계산한다. 먹고 마시라고 말은 하겠지만 마음으로는 아까워한다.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가 말한 칭찬도 소용없게 될 것이다. 어리석은 자가 듣는 데서 말하지 마라. 그가 네 지혜를 비웃을 것이다. 조상들이 세운 밭 울타리를 옮기지 말고 고아의 밭이라고 야금야금 취하지 마라. 그들의 보호자는 힘이 있으니 그 보호자가 그들의 사정을 듣고 너를 벌할 것이다. 훈계를 명심하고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아이에게 회초리를 아끼지 마라. 매질한다고 죽지는 않는다. 따끔하게 처벌해서 바로 잡아야 아이가 올바르게 될 것이다. 내 아들아, 네 마음이 지혜를 깨우친다면 내가 얼마나 기쁘겠느냐. 네 입술이 올바른 것을 말한다면 내 심장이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네 마음으로 죄인들을 부러워하지 말고 언제나 여호와를 경외하여라. 그러면 네 앞길이 환하게 열릴 것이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듣고 지혜를 얻어라. 네 마음을 바른 길에 두어라. 술이나 고기를 탐하는 자와 어울리지 마라.